저번 주 김희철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는 대제사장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 직분이었던 엘리 제사장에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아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여기서 봤을 때 대제사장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이스라엘 백성 대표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영원한 사귐을 갖고 있는 그런 대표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엘리 대제사장이 그러한 영원한 사귐과 그런 관계가 있는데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그게 무엇이죠? 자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자신들의 자녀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중요시 여겨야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이런 엘리 대제사장이 그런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깨져버린 것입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중요하게 다른 것을 여기고 영적인 분별력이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저번 주 주일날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도 주일 강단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이다. 그렇기 때문에 본래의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 속에 있는 존재이다. 영원한 사귐, 영적인 교제가 가득한 그런 존재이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과 우리의 존재이지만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맙니다. 그 깨진 관계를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관계 회복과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에게 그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절대로 소홀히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본을 보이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섬김으로, 사랑으로, 희생으로 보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엘리 대제사장과 하나님과의 관계, 그러한 관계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큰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엘리 대제사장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쉽게 여기고 이 영적인 무능한 지도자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그 전쟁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군사 4,000명이 목숨을 잃게 된다는 것이죠. 사무엘상 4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 가량이라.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 가량이라. 블레셋에게 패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패하고 나니까 우리가 왜 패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민하게 됩니다. 왜 블레셋에게 우리가 패했지? 모여서 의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의논을 하고 의논하고 결론을 내립니다. 어떤 결론이냐? 우리가 전쟁 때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없었다.
이 언약궤가 있었다면 우리가 이겼을 텐데 하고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이제 진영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사무엘상 4장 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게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아멘. 우리가 전쟁에서 패배한 요인은 언약궤가 없었기 때문이다. 왜 언약궤가 없었기 때문이다. 이런 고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은 과거에는 이 언약궤를 앞세워서 전쟁에서 승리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그 요단강을 건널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널 때의 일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그 강 줄기가 너무 매섭고 두껍기 때문에 이 200만 명 이상의 인원들이 그 강을 건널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주셨습니다. 여호수아 4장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어떻게 건넜습니까? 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이제 그 요단강을 가는데 요단강에 믿음으로 발을 내닿았을 때에 그 바로 앞에 그 요단강 물줄기가 조금씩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한 발 한 발 나가다 보니 이 언약궤를 앞세워 나아가니까 결국에는 그 요단강의 물줄기가 다 사라지고 그 마른 땅으로 이 이스라엘 200만 명이 넘는 인원이 그 길을 건넜다는 것이죠. 또 어떤 사건이 있습니까? 바로 여리고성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 말씀 여호수아서 6장 4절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아멘. 여리고성은 너무나도 철옹성이 같은 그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너희들은 하루에 한 바퀴씩 6바퀴를 돌고 마지막 7바퀴째 7바퀴를 돌고 나팔을 불며 함성을 외쳐라. 근데 그럴 때 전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제사장들 뒤에 그 언약궤를 앞에 세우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언약궤를 갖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돌았더니 마지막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팔을 불며 함성을 지를 때 그 철옹성에 같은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듯 과거의 전쟁에도 이미 언약궤를 진영을 앞세웠더니 전쟁에서 승리했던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다시 돌아와서 지금 우리가 이 블레셋 적군들에게 패배한 이유는 과거에 우리가 봤듯이 이 언약궤가 우리의 진영 가운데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빨리 실로에 있는 저 언약궤를 우리의 진영으로 가져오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언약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니까 이 언약궤를 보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성을 지릅니다. 그리고 기뻐합니다. 이제 우리는 전쟁에서 이길 수 있어. 이제 언약궤가 왔으니까 이제 블레셋 적군들은 우리의 상대가 안 돼. 이렇게 말입니다. 자, 그런데 얼마나 목소리가 큰지 저 블레셋 적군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기쁨의 소리가 다 들렸다는 것이죠. 적군이 떨어져 있었는데 엄청난 큰 소리로 이제 기쁨의 소리를 표현했다는 것이죠. 그 소리를 듣고 이 블레셋은 두려워 떱니다. 왜냐하면 블레셋 적군들도 알았다는 거예요. 이미 이 이스라엘 신은 소문으로 의하면은 이 출애굽 때부터 저 강력한 애굽의 신도 다 이겨내고 승리한 그 이스라엘 신이다. 이제 그 언약궤가 적군의 진영 가운데 왔으니 이제는 자신들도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자, 현재 이 기세로 보나 상황으로 보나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것 같습니다. 블레셋 적군들을 상대로 대승을 얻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이 대패를 경험합니다. 언약궤를 가지고 진영으로 갖고 왔는데도 블레셋 적군들에게 대패를 경험합니다. 얼마나 큰 패배를 경험하냐? 앞에서 전투를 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 4천 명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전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3만 명이라는 숫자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이스라엘 백성들 심장과 같은 그 언약궤를 블레셋 적군에게 뺏겨버리게 되죠. 그리고 언약궤를 빼앗기면서 엘리 대제사장의 자녀인 홉니와 비느하스도 적군에게 죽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소식을 들은 그 엘리 대제사장도 뭐 노년이라는 98세 나이도 있었지만 그 소식을 들었을 때에 죽게 되었다는 것이죠. 영적인 리더도 죽고 언약궤도 뺏기고 3만 명이라는 대피해를 보고 엄청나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패를 경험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이런 대패를 경험하게 하셨을까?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시선이 있습니다. 왜 과거에는 언약궤를 앞세웠을 때 전쟁에서 승리하고 왜 지금은 언약궤를 앞세웠지만 왜 패배를 한 것인가? 그것은 전쟁의 승리와 패배의 주인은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전쟁의 승리와 패배의 이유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까 요단강 사건, 여리고 사건 말씀을 보았습니다. 근데 그 앞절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요, 한번 4장 1절, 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백성들이 순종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리고 사건입니다. 6장 4절을 아까 읽었는데 6장 2절 말씀도 앞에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아멘. 여호와께서 먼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걸 넘겨줄게. 그랬더니 이 말씀에 여호수아가 순종을 하니까 승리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앞에 전쟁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좋을 뿐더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도 않았습니다. 언약궤를 내세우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생각하고 그들이 회의를 하고 그들이 본 경험으로 언약궤를 자신들의 뜻대로 자기들의 진영으로 갖고 왔다는 것이죠. 이들이 생각하는 그 신앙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내 자신이 그것을 해결하려는 인간적인 마음에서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전쟁 가운데 대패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전쟁의 주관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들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그들은 언약궤를 우선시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언약궤가 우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언약궤가 자신들의 삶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이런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을 망가뜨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믿으면 복 주실 거야. 하나님만 믿으면 다 잘 될 거야. 우리의 삶이 힘든 일이 없을 거야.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만 있으면 다 잘 될 거야. 하나님의 언약궤만 우리의 진영에 데리고 오면은 분명히 이길 거야. 하나님의 언약궤만 있으면은 무조건 우리는 전쟁에서 승리할 거야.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패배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은 죄를 정말 싫어하세요. 왜냐하면은 이 죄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어뜨리는 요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원래의 죄가 들어오기 전에 우리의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의 형상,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한 사귐이다. 영원한 교제이다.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존귀한 자녀고 사랑받을 존귀한 가치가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가 그것을 끊어뜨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끊어뜨리는 그 죄를 너무나도 싫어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친밀함, 교제, 우리와의 영원한 사귐이라는 것입니다. 이때 과거의 여호수아 때는 그런 직접적인 하나님의 명령을 들을 정도로 대화가 될 정도로 하나님과의 그 사귐, 그 관계가 친밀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는 어떻습니까? 엘리 대제사장이 분별력을 잃었습니다. 영적인 지도자가 아니게 됩니다.
분별력이 잃고 어떻게 됩니까? 그 관계에서 멀어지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악하게 보시고 패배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상시 섬기는 행동은 백성들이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영원한 사귐, 그 영적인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언약궤를 블레셋 진영에 빼앗기게 돼버렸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신을 우리 신이 이겼다 하면서 좋아했을 것입니다. 여기서 블레셋이 섬기는 신은 다곤 신입니다. 이 다곤 신은 곡식과 다산의 신입니다. 풍부한 물질, 풍부한 그런 자신을 먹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신이라는 것이죠. 외형적으로 보면 위로는 사람의 모습을 띠고 있고요, 아래로는 물고기의 모습을 띠고 있는 그런 다곤 신입니다. 이제 블레셋은 우리의 신이 이스라엘 신을 이겼다. 그래서 언약궤를 빼앗아 다곤 신전에 있는 다곤 신상 곁에 그 언약궤를 놓았다는 사실이죠. 사무엘상 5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이 다곤 곁에 언약궤를 놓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곤 곁에 언약궤를 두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 다곤 신 앞에 이 언약궤를 제물로 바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의 신을 우리 신에게 제물로 바쳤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별거 아니다. 이스라엘은 우리들의 밥이다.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다음 날이 되고 아침에 일어나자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 신전으로 가봅니다. 신전에 가보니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그 다곤 신상이 언약궤 앞에 쓰러져 있는 것입니다. 완전 반대의 상황이 연출된 것이죠. 다곤 신에게 언약궤를 그들은 바쳤는데 다음날 돼서 아침에 가보니까 반대로 다곤 신이 언약궤 앞에 쓰러지면서 언약궤 앞에 다곤 신이 바쳐졌다는 것입니다. 네. 블레셋 군대들은 놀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고서는 다시 그 다곤 신을 세웠죠. 그리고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이 또 됐습니다. 근데 또 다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다곤 신상이 또 언약궤 앞에 쓰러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쓰러진 것에 더해서, 죄송합니다. 더해서 그 신상의 손목이 끊어졌고 머리가 끊어졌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곤 신을 무너뜨리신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바로 그 블레셋의 그 지역에 악성 종기가 퍼지게 됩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악성 종기가 퍼지게 되면서 블레셋 백성들이 엄청난 고통과 죽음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아, 이런 일이 왜 일어날까? 아, 그러고 보니까 저 언약궤구나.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훔쳐온 저 언약궤, 이스라엘 신이 우리를 못 살게 굴고 있구나. 저 언약궤를 여기에 두면 안 되겠다. 우리 모두 죽게 되겠다. 전멸되겠다. 그러고선 그들이 회의를 합니다. 회의를 하면서 다른 곳으로 옮기자. 그랬더니 이제 블레셋 지역에 가드라는 곳으로 이 언약궤를 옮기게 되죠. 근데 언약궤를 옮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궤를 가드라는 곳에 옮기게 되면서 그 가드라는 지역에 또 악성 종기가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블레셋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또 목숨을 잃기도 하고 그런 시간들을 보낸 거죠. 그래서 또 이들이 또 계획을 합니다. 이제는 이들을 블레셋 진영에 저기 블레셋 진영에 다른 곳으로 옮겨보자. 그래서 옮겼습니다. 에그론이라는 지역에 이번으로 옮겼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에그론 지역에 또 언약궤를 옮겼더니 또 똑같이 그곳에 악성 종기가 펼쳐지면서 블레셋 사람들이 고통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이 블레셋 사람들은 지금까지 이스라엘에게 다시 자신들이 대승을 한 것이라고 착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의 주관자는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왜 블레셋이 이런 고통을 받게 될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에게 고통을 주었다는 것이죠. 사무엘상 5장 6절, 5장 9절, 5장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공통되는 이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손이라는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그리고 9절에도 여호와의 손이. 그리고 넘어가서 11절에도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이 여호와의 손이라는 표현은 쉽게 말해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저 블레셋 적군의 진영 가운데 하나님께서 악성 종기를 퍼뜨려서 다곤 신으로부터 이스라엘 진영이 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무찌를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전쟁의 승패 하나님께서 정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외면하고 블레셋에게 대패한 후로 힘든 시간을 겪었지만 하나님은 그와 다르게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계획을 실행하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블레셋은 더 이상의 재앙을 못 이겨내어서 이 언약궤를 드디어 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려보내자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 신이 강하다, 다곤 신이 강하다라는 고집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꾀를 냅니다. 어떤 꾀를 내냐? 젖나는 암소 두 마리로 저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그 두 마리 암소로 이제 가게 합니다. 근데 어디를 가게 하냐? 이들이 기준을 정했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에 있는 벧세메스라는 지역으로 이 두 암소가 언약궤를 끌고 가면은 지금까지 있었던 저 악성 종교에 있었던 일들이 다 이스라엘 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런데 반대로 젖나는 암소 두 마리가 벧세메스라는 지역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지역으로 만약에 돌리게 된다면, 다른 지역으로 가게 된다면은 이것은 그냥 우연일 뿐이다. 여전히 다곤 신이 우리의 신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무엘상 6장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좌우로 치우지 아니하였고. 아멘. 두 암소가 벧세메스를 향해 울며 나았고 길에서 좌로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그 길로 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이죠. 사실 이 암소가 가는 길을 이 블레셋 사람들 꾀를 내어서 뒤에서 지켜봤어요. 그러고서 왜 젖나는 두 암소를 보냈냐면은 젖나는 두 암소가 의미하는 것은 새끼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뒤에서 따라가면서 그 새끼 소를 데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새끼 소가 음메 음메 하면은 앞에 있는 젖나는 암소는 어떻게 됩니까? 그 목소리에 새끼 소의 그 소리를 출처를 찾죠. 그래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다른 길로 갈 수 있는 꾀를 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젖나는 암소임에도 불구하고 벧세메스 그 한 방향을 보고 그 한 방향을 향해 갔다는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누가 하셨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벧세메스라는 지역은 어떤 지역일까? 이 벧세메스는 예루살렘을 기준해서 서쪽의 끝에 그 이스라엘과 그 블레셋 진영의 경계를 이루고 있는 지역이 바로 벧세메스 지역입니다. 이 벧세메스 지역은 유다 지파의 성읍이면서도 유다 지파가 이 레위인들에게 기업으로 준 땅입니다. 그곳이 바로 벧세메스라는 것이죠. 여기서 레위에게 줬다고 하는데, 기업으로 줬다고 하는데, 이 레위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레위 지파는 예배를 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레위의 뜻은 구별됨, 거룩함, 그리고 정결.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 벧세메스로 가게 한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관계를 회복시키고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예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벧세메스로 보냈다는 것이죠.
사무엘상 6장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아멘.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벧세메스 사람이 레위지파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그 언약궤가 다시 우리에게 돌아왔구나, 이제 우리는 살았다, 이제 주님을 예배할 수 있구나 하면서 그 기쁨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회복의 그 향기를 올려드렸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벧세메스는 이스라엘 언약궤를 되찾고 예배를 드리고 회복했던 그 귀한 장소입니다. 바로 벧세메스는 하나님과의 회복이 일어났던 장소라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과 회복하기를 원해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계속해서 매 주일마다 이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죄악적인 마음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감정적인 것들, 지식적인 것들. 때로는 예배에 나오기 전에 또는 가족과 부딪히게 돼서 마음이 어려워서 하나님 오늘은 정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배 드릴 마음이 아니네요. 하나님 오늘은 번지수 잘못 찾으셨습니다. 제가 다음에 나와서 예배 드릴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는 우리의 감정이나 지식이나 행동으로 이 예배를 우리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너희들은 예배할지니라. 예배하라고 명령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예배가 무엇이냐? 성경이 말하는 예배가 무엇이냐? 그것은 내 감정을 따라 내가 기분 좋을 때, 내 상황이 좋을 때, 내가 잘 먹고 잘 살 때 예배 드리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상황이 때로는 힘들지라도, 내 삶이 고통스러울지라도, 내 상황과 환경이 정말로 누가 봐도 예배 드릴 상황과 환경이 아닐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나를 바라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나를 예배하라. 어떤 상황에도 믿음 잃지 않고 예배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니? 성도님들의 예배는 무사하십니까? 우리들의 예배는 무사합니까? 혹시나 하나님께서 너무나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으신데 때로는 예배 드릴 때에 어떤 다른 죄악적인 것들, 나의 감정, 나의 생각 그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예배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것에 있어서 방해받고 예배를 놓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회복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예배에 대한 회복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그리고 예배에 대한 회복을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을 결단하면서요, 함께 찬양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